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중앙대학교에서 학교 현장 실습 학기제를 경험한 학생들을 대표해서 소감을 전달드리게 된 김소은이라고 하고요. 저는 먼저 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렸는데 이제 실물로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부장님 같다는 말을 좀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한마디를 가져왔어요. 경험하라, 기록하라, 그리고 도전하라. 제가 이번에 실습학기제를 전반적으로 저에 빗대어서 생각을 하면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교육과에 진학하면서 핵심이라고 불리는 교육 실습을 이제 좀 더 깊이 자세히 경험할 수 있다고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했는데 많은 것들을 배우고 느꼈었던 이번 실습학기제를 제가 가감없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학기제는 앞서 여러분께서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현장 적응기, 수업지도 실습기, 평가 성찰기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그 속에서 저희는 수업 실습, 학급 관리나 경영, 생활 지도, 기타 활동들을 경험을 했고 그에 따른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을 차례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장 적응기에서는요. 학교에 이제 미리 가서 학교 현장을 살펴보고 담당 지도 선생님들과 학기 운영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협의하는 오리엔테이션을 진행을 했고요. 첫 일주간은 이제 학교 내 부서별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연수를 받은 이후에는 학급 조종례에 참관을 하기도 했고 담임 학급의 경우는 학생과의 라포 형성이 매우 중요하다 보니까 가벼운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했으며 일부 학급 상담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수업 같은 경우는 수업 참관을 들어가서 담당 지도 교사의 수업 참관 및 보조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타교과 수업을 참관해보기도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희 실습생들은 학교 운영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었고 본격적인 수업 지도 전에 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각 학급의 특성을 파악해서 어떻게 수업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수업 지도 실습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교사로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업무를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일단 학급 관리 같은 경우는 현장 적응기 때와는 좀 더 깊이 관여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사진을 보시면 저희는 이제 학급 조종례 참관만 했던 조종례를 진행을 하기도 하고 일부 진행했던 상담이 조금 더 깊숙이 진행되면서 학생들을 좀 더 깊숙이 이해할 수 있었고 그 외에도 학년별로 급식 지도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제 수업 지도 실습기라는 이름에 따라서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시작은 이렇게 co-teaching부터 시작을 하거나 실습생이 모두 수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각자 스케줄에 맞게 실습을 이어갔을 때 이후 이제 실습을 모두 진행했을 때는 학생들은 저희가 지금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디벗을 활용해서 온라인 플랫폼 카웃을 만들거나 혹은 영상을 직접 제작하기도 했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오늘 이제 성과 공유에 질문을 넣을 수 있는 패들릿 저희도 활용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수업 콘텐츠를 활용을 해서 수업을 설계할 수 있었고, 지난 학습을 복귀하기 위한 리뷰 포스트라고 만들거나 단어 학습을 지속하기 위해서 단어장 카드를 만들기도 하면서 본인만의 수업 루틴을 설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해당 수업 내용들은 매시간 교사의 피드백이 있었으며 온라인 실습록 작성을 통해서 피드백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런 학생들이 가르쳤던 내용이 중간고사에 포함되기 때문에 끊임없는 확률 과정을 통하여 학생들에게 높은 질의 수업을 전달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또한 실습생들끼리 서로의 수업을 공유를 하면서 타 실습생이 사용한 좋은 컨텐츠를 본인 수업에도 적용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해당 기간에는 교내 행사에 참여하기도 했고 기타 활동들을 하기도 했는데요. 수업 지도뿐만 아니라 교내 행사에 참여하면서 학교 교원의 일원으로서 다양한 경험을 했을 때 첫 번째로 중간고사 시험 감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 복도 감독으로서 학생들의 중간고사를 이제 지켜보면서 감독자로서의 교사의 역할 그리고 책임을 이해했을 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시험 기간 내에 학교의 운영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 번 설명드렸던 교원학습 공동체인데요. 이제 교사들이 하는 업무를 최대한 많이 설명해 주시려는 목적에 따라서 저희도 진행할 수 있었는데, 한 학기를 기준으로 진행하는 이 교원학습 공동체를 저희는 월화수만 학교에 가고, 이제 시간적으로도 짧다 보니까 저희는 빠르게 진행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교가 학습하는 조직임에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외부 활동인데요. 저희는 또 여러 번 앞서 설명해 주셨었는데 저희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는 7명의 영교과 학생들이 각 학년별로 다 배치가 되어 있어서 각 학년에 맞게 다 다른 외부 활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사생대회를 가기도 했고요. 체육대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타 활동에도 참여를 했었는데 학생들이 이제 수련회나 수학여행을 갔을 때 저희는 예비 교사를 위한 연수를 받으면서 교사의 입장으로서의 또 다른 시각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초학력 부진 학습자를 위해서 교육 실습생이 멘토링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더 나아가 일부 교육생 같은 경우는 학교 내에서 선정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방과 후에 영어 개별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평가 성찰기에는 지금껏 진행해온 실습 학기제에 대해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총 2번의 공개 수업을 거치면서 많은 깨달음을 얻었고 이를 온라인 실습록을 통해 기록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후 저희는 평가회를 열면서 이번 실습학기제의 모든 주체들이 모여 한 학기 동안 이루어졌던 일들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저희 실습생들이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좋았던 점은 셀 수 없이 많았으나 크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우선 실습생들의 자리가 모두 학년부 교무실에 배치를 되어 있어서 교사들의 업무 과정을 전 간접적으로나마 겪으면서 교직 문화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가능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임용 관련 문제 때문에 좀 양날의 검이지 않을까 싶긴 했지만 저희 중대 같은 경우는 4학년 1학기에 시행됐기 때문에 좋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유로서는 저희에게는 그저 실습이라는 말로 끝날 테지만 학생들은 한 학기 동안 수업을 받는 거기 때문에 교사가 아니더라도 실습생도 어느 정도 전문성이 요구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수업 설계에 있어서 전공 지식이 조금 더 풍부한 4학년 1학기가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선 이유와 연결을 해서 학교 현장에서 마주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동안 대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적용을 하면서 아, 이럴 땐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라는 실천적인 지식을 체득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업 지도 측면에서는 많은 수업 실수로 인해서 다양한 수업을 준비할 수 있었으며 그에 따른 성찰과 수행을 하면서 이를 수정 보완할 수 있는 기회까지 풍부했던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 기초학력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의 수준을 다양하게 겪으면서 폭넓은 이해가 가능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온라인을 통해 실습 일지를 기록한 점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으로 기록을 하다 보니까 영상 링크나 사진을 첨부하는 등의 온라인 컨텐츠를 첨부하기가 매우 편리했으며 타이핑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작성이 용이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실습학기제를 저희 모든 실습생들이 매우 진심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느꼈던 아쉬움과 그에 따른 개선안을 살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월화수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 금요일 학급 자치 시간을 저희가 활용하지 못해서 학급 경영에 대한 이해가 살짝 부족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해서 학급 자치 시간이 실습 나가는 요일과 둘이 서로 마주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온라인 실습록 내 질문의 구체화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긴 템포를 가지고 진행하는 온라인 실습학기제인 만큼 이런 온라인 실습록을 사용하는 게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해서 개선안을 말씀드리자면 학생들이 보다 구체적으로 성찰할 수 있도록 질문이 여러 개 배치가 되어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정 업무에 대해서 많은 실습생들이 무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이제 따로 현장 적응기 때 연수에 이어서 실무 교육에 관련된 퀴즈나 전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마련되면 더 배울 점이 많은 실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발표하기 전에 제가 아까 부장님 같다고 말하면서 멘트 하나를 말씀드렸었는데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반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경험하라, 기록하라, 그리고 도전하라 라고 했는데 이번 실습학기제를 경험을 하면서 온라인 실습록을 통해 기록을 하고 이제 교사가 되기 위한 기로에 놓인 이 시점에서 실습학기제가 저는 교사가 되는 이 양성 과정 속에 발돋움이 됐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당히 도전을 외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